대학생, 직장인, 주부 모두 소액결제 현금화로 오늘 현금 흐름을 점검해보죠. 이 영상 문의자 한정으로 수수료 인하가 적용됩니다. 고정 댓글에서 특별 이벤트 참여를 누르고 성함과 연락만 남기면 절차와 소요 시간까지 바로 안내드립니다. 조건이 열려있을 때가 길지 않으니 지금 확인해보세요. 바로 연결됩니다.
생활비가 떨어졌는데 직장도 없고 누구한테 손 벌리기도 애매한 순간, 이런 상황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무직이라는 이유 하나로 은행에서도 거절당하고 대출을 알아보는 것조차 벅찬 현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한 자금 마련 방식이에요. 이건 통신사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전환해서 급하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절차는 간단해요. 신청하고 본인 인증만 거치면 바로 실행 가능하고 별도의 직업이나 소득 증빙도 필요 없어요. 무직자, 주부, 학생 등 누구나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금융권 심사가 점점 더 까다로워지고 있어서 정식 등록된 소액결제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게 빠르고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주의할 점은 무분별한 이용은 피하고 수수료나 이용 조건은 반드시 사전 확인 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직장이 없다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면 지금 당장 필요한 자금을 간단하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무엇보다 신용도 걱정 없이 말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과 자세한 상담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